요즘 사람이 더 멀게 느껴지진 않나요? 가까워지려 할수록 오히려 더 힘들어지는 것 같고 이해하려 애쓸수록 마음이 무거워지는 기분이 들진 않나요? 우리는 사람과의 관계를 당연히 가까워야 하는 것으로 배워왔습니다. 서로 이해하고 서로 돕고 함께 있으면 외롭지 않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만나고 대화를 나누고 관계를 이어가는 일이 자연스럽고 따뜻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왜 이렇게 사람이 어려운지, 왜 이렇게 관계가 무거운지 그 이유를 모른 채 그저 내가 부족한 건가 하는 생각만 커져가진 않았나요? 오래전에 사람들 사이에서 늘 편하지 않았던 쇼펜하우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사람을 이해하려 할수록 실망이 커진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사람을 싫어하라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보다는 우리가 관계를 대하는 방식, 그 안에서 기대하는 것들이 때로는 우리를 더 힘들게 만든다는 조용한 관찰이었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만날 때 무의식 중에 어떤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럴 것이다. 이렇게 행동해야 한다. 이 정도는 알아줘야 한다. 그 기준은 우리가 세운 것이지만 어느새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고 그 기준에 맞지 않을 때 우리는 실망합니다. 쇼펜하우어는 그 실망이 상대 때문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던 기대 때문이라고 봤습니다. 예를 들어 오랜만에 만난 동창 모임에서 누군가는 예전처럼 다정할 거라 기대했는데 시간이 지나며 달라진 모습에 서운함을 느끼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 서운함은 상대가 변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상대를 예전 그대로 기억하며 그 모습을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가족 모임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잘 알아줄 거라 생각하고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길 바라고 조금만 어긋나도 섭섭함이 깊어집니다. 그런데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생각보다 자기 안에서만 살아간다고. 누구나 자기 감정, 자기 형편, 자기 걱정으로 가득 차 있어서 상대를 온전히 이해하는 건 애초에 어려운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건 냉정한 말이 아니라 사람의 한계를 인정하는 말이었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이해하려 할 때 상대의 마음을 읽으려 애씁니다.
왜 저렇게 말했을까? 왜 저런 표정을 지었을까? 왜 연락이 없을까? 그 이유를 찾으려 하고 그 속뜻을 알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가 만드는 건 상대의 진짜 마음이 아니라 우리가 해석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 해석이 빗나갈 때 실망은 더 깊어집니다. 쇼펜하우어는 그래서 사람과의 거리를 고슴도치에 비유했습니다. 추울 때 고슴도치들은 서로 따뜻함을 나누려 가까워지지만 너무 가까워지면 가시에 찔려 다치고 너무 멀어지면 추위를 견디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거리를 찾아가는 것이 관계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 적당한 거리를 잘못된 것처럼 느낄 때가 있습니다. 왜 더 가까워지지 못할까? 왜 마음을 다 열지 못할까? 그렇게 스스로를 탓하거나 상대를 원망하게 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가 본 것은 거리가 필요하다는 사실이 냉정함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것이라는 점이었습니다. 퇴직 이후 시간이 많아지면서 사람들은 관계를 다시 만들려 애씁니다. 새로운 모임에 나가고 오래된 인연을 찾아보고 함께할 사람을 찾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외로움이 더 커지는 순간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찾는 건 사람이 아니라 외롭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만나도 외로움이 사라지지 않으면 우리는 더 많은 사람을 찾게 되고 그럴수록 피로는 쌓여갑니다. 쇼펜하우어는 외로움을 없애야 할 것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보다는 외로움을 견디는 법을 배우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사람 속에서도 외로울 수 있다는 걸 인정하는 것, 그것이 오히려 관계를 가볍게 만드는 시작이라고 봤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이해하려 할 때 사실 우리가 원하는 건 상대를 있는 그대로 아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내 기대에 맞춰주길 바라는 것일 때가 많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길, 조금만 더 신경 써주길, 내 마음을 먼저 헤아려 주길. 그 바람은 자연스럽지만 그것을 당연하게 여길 때 관계는 의무처럼 무거워집니다. 쇼펜하우어는 그래서 기대를 낮추라고 했습니다. 사람에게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말고 관계에서 완벽함을 찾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건 체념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연습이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관계를 피하면 문제가 해결될 거라 생각합니다. 사람이 힘들면 혼자 있으면 된다고, 거리를 두면 편해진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가 본 것은 거리를 두는 것과 관계를 끊는 것은 다르다는 점이었습니다. 거리는 나를 지키기 위한 것이고 끊는 건 상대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필요한 건 사람을 멀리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과한 기대를 조금씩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도 괜찮을까요? 첫 번째는 기대를 조금 줄이는 것입니다. 사람이 내 마음을 다 알아줄 거라는 기대, 관계가 늘 따뜻할 거라는 기대, 그 기대를 조금씩 내려놓는 것만으로도 실망은 줄어듭니다. 두 번째는 혼자 있는 시간을 익숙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외로움을 없애려 하지 말고 혼자 있어도 괜찮다는 감각을 천천히 키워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관계를 바깥이 아니라 안에서 조정하는 것입니다. 상대를 바꾸려 하지 말고 내가 어떤 거리에서 편한지, 어떤 만남이 나를 덜 지치게 하는지, 그걸 천천히 확인해가는 것입니다. 사람을 이해한다는 건 상대의 속마음을 아는 게 아니라 상대도 나처럼 불완전하다는 걸 받아들이는 것일지 모릅니다. 그리고 혹시 이 글을 읽으며 고개를 끄덕이게 되었다면 그건 당신이 사람을 잘못 대해와서가 아니라 그만큼 오래 진지하게 관계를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지금처럼 느끼는 당신도 이상한 것이 아니고 뒤처진 것도 아닙니다. 그저 사람의 거리를 이제는 조금 다르게 알아가고 있을 뿐입니다. 완벽한 관계는 없습니다. 서로를 다 아는 관계도 없습니다. 다만 적당한 거리 안에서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있는 시간이 있을 뿐입니다. 아무 말 없이 그냥 나란히 앉아 있어도 불편하지 않은 사람, 그 사람이 가장 가까운 사람일지 모릅니다. 우리는 언제부터 관계를 이렇게 무겁게 느끼게 되었는지, 왜 그렇게 오래 사람을 이해하려 애써왔는지. 이해하려 할수록 실망이 커진다는 건 사람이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우리가 사람에게 기대했던 것들이 때로는 우리를 더 힘들게 만들었다는 조용한 깨달음이었습니다. 사람은 생각보다 멀리 있습니다. 하지만 그 거리가 냉정함은 아닙니다. 그저 서로를 지키기 위한 자연스러운 간격일 뿐입니다. 지금 당신 곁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완벽해서가 아니라 적당한 거리 안에서 오래 함께해온 사람들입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